안녕하세요. 삶의 쉼표 청취자 여러분. 여러분은 부자들이 성공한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들의 비밀 중 하나는 바로 말과 침묵을 다루는 방식입니다. 워렌 버핏, 손정의, 빌 게이츠 같은 세계적인 부자들은 침묵의 가치를 누구보다 잘 이해합니다. 오늘은 이들의 실제 이야기를 통해 부자가 되는 7가지 침묵의 비밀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정치 이야기 금지. 워렌 버핏은 정치 논쟁에 휘말리지 말라고 조언합니다. 그는 정치 이야기가 투자와 인간관계를 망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실제로 그는 중요한 회의나 모임에서 정치 이야기를 철저히 배제하고 오로지 생산적인 대화에 집중했죠. 왜냐하면 정치적 논쟁은 감정을 자극하고 상대방과의 신뢰를 무너뜨리기 때문입니다. 손정의도 비슷한 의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정치 이야기는 끝없는 갈등만 낳는다며 대신 서로의 취미와 건강에 대해 이야기하라고 조언했죠. 그의 침묵은 그가 더 많은 비즈니스 기회를 얻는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두 번째, 감정에 휘둘리지 말기. 손정의는 대규모 투자 회의에서 자주 화가 날 수 있는 상황을 마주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절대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히려 침착하게 상대방의 의견을 듣고 이성적으로 설득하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그의 이런 태도가 소프트뱅크를 세계적인 기업으로 만든 원동력이었습니다. 감정은 순간적으로 우리를 지배할 수 있지만 부자들은 이 감정을 다스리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화가 나거나 감정이 격해질 때는 차라리 잠시 자리를 피하며 냉정을 찾으세요. 침묵은 실수를 방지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세 번째, 부정적인 말은 금지. 긍정적인 언어가 성공을 이끈 또 다른 사례는 앤드류 카네기입니다. 그는 늘 모든 상황에는 배울 점이 있다고 말하며 주변에 긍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했습니다. 그의 낙천적인 태도는 직원들로부터 존경과 신뢰를 얻었고 이는 그의 성공을 더욱 굳건하게 만들었습니다. 반면 부정적인 말은 불운을 끌어당깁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부정적인 말은 주변 사람들뿐만 아니라 자신에게도 스트레스를 유발한다고 합니다. 부자들은 항상 밝은 에너지를 유지하며 긍정적인 말로 기회를 끌어옵니다. 네 번째, 성공 전에는 자랑하지 말기. 테슬라의 CEO 일론 머스크는 초기 사업 단계에서 자신의 계획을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주변에 말하기보다 조용히 실행에 집중했으며 결과물을 통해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의 이런 태도는 현재 테슬라와 스페이스X를 글로벌 리더로 성장시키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부자들은 성공 전에 자랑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랑은 기대를 불러오고 그 기대는 실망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이죠. 결과가 나올 때까지 침묵을 유지하는 것이 진정한 성공의 열쇠입니다. 다섯 번째, 돈 이야기는 최소한으로. 빌 게이츠는 돈과 재산에 대한 이야기를 거의 하지 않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는 자신이 가진 부보다 사회적 기여와 기술 발전에 대해 이야기하길 더 좋아합니다. 이는 그를 더욱 존경받는 인물로 만들었습니다. 돈 이야기는 사람들 사이를 멀어지게 합니다. 심지어 가까운 친구 사이에서도 돈 문제가 오가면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부자들은 이러한 위험을 알고 있기에 자신이 가진 것을 자랑하지 않고 겸손하게 행동합니다. 여섯 번째, 약점을 노출하지 않기. 미국 석유왕 존 록펠러는 자신의 약점을 절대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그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결코 자신의 불안을 드러내지 않고 묵묵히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의 이런 태도는 주변 사람들에게 안정감을 주었고 그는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데 성공했습니다. 사람들은 우리의 성공보다 우리의 실수를 더 오래 기억합니다. 약점을 드러내는 순간 그것은 누군가의 가십거리가 되거나 비난의 도구로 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자들은 약점을 드러내기보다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극복하며 침묵을 선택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거짓말하지 않기. 스티브 잡스는 정직함을 바탕으로 애플을 이끌었습니다. 그는 잘못된 것이 있을 때 숨기기보다는 솔직하게 인정하고 해결책을 찾는 데 집중했죠. 이러한 태도는 그의 제품과 브랜드에 대한 신뢰를 쌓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거짓말은 순간적으로 문제를 해결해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에는 더 큰 문제로 돌아옵니다. 부자들은 정직함이 자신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패임을 알고 있습니다. 진실을 말하는 태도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큰 신뢰와 기회를 가져옵니다. 오늘 이야기한 부자들의 실제 사례에서 알 수 있듯이 말과 침묵은 성공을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 7가지 침묵의 비밀을 여러분도 실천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놀라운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